오늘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말씀에 요셉이 본격적으로 애굽의 총리로서 하는 일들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이때가 바로 요셉이 삼십 세가 된 때입니다. 결코 많은 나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면서 이제 그 순찰의 목적이 그곳에 국고성을 세우고 양식을 저장하고 칠 년 흉년을 대비하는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사십팔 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서 각 성에 저장하였다. 그리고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었다. 그런데 쌓아둔 곡식이 너무 많아서 모래같이 심이 많아 세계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그랬어요. 이렇게 볼 때는 더없이 좋은 날들인데, 에, 알다시피 에, 바로와 또 그 신하들 그리고 요셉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함에 그, 에, 풍년이 그 후에 오는 흉년이 너무 심해서 잊혀질 만큼 그런 흉년을 대비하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뒤에 나오지만 애굽 온 땅의 백성이 굶주리게 되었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에게는 이 사실을 처음부터 알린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만약에 알렸더라면 백성들이 아 이제 그래도 머리가 좀 돌아가는 사람들이면 그때 내가 아, 이 곡식을 가지고 매점매석을 하든지 어떻게 해서든 간에 있는 사람들은 곡식을 더 얻어서 매점매석해서 더 몇 배로 팔아넘기고 그런 일들로 애굽 온 땅이 몸살을 앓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백성들은 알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냥 백성들은 평소같이 풍년은 풍년대로 그렇게 먹고 즐기고, 그런데 칠 년 이제 흉년이 들기 시작할 해, 그 원년에 그런 기근이 너무 심해서 앞에 있는 먹을 것들이 다 없어지는 그때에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요셉에게 가서 그가 이르는 대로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가서 그들도 사 먹고 또 주변에 양식 없는 이웃의 국가들, 제국들, 민족들 다 와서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는 소문을 듣고 양식을 사러 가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아마 이 요셉이 그렇게 행한 것은 미리 대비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매점매석해서 오히려 애굽의 혼란이 가중되고 계층 간의 그런 갈등이 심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각 성에 이제 저장하고라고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죠. 흉년이 들기 전에 이제 요셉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지는데 아내인 아스낫에게서 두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하나는 므낫세, 하나는 에브라임입니다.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인데 이름의 뜻이 잊어버림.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과거의 그 고난당함, 어려운 처지, 또 형들에게 버려지는 것, 저는 그가 노예 신분으로 일한 것도 매우 힘든 인생의 여정이었고 감옥에 갇힌 것도 그렇고요. 억울한 누명을 쓰는 거죠. 사실 인생에서 기억에 남을 만한 배신감을 한번 딱 이렇게 경험하게 되면 굉장히 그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돼요. 그것이 내 육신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이에요. 제가 아는 목사님도 참 어려운 한때를 보내서 어, 그 요즘도 그 시기가 되면 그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그게 이 몸의 알러지 반응으로 일어나요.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병원까지 가서 매년 그 시기가 되면 병원에 가서 그 아픈 기억 때문에 오는 육체적인 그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렇게 병원 치료를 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만큼 우리의 멘탈, 정신이 무너져 내리면 사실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타격을 주는지 몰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암 같은 경우가 제가 참 무섭다고 하는 이유가 우리 어머니도 암으로 별세하셨지만 소식을 듣는 순간 멘탈, 정신이 나가버려요. 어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까? 정신이 무너져 내리니까 육신은 그냥 덩달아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병도 그런데 우리에게 그 처절한 아픔을 안긴 형제가 어떻게 자기를 노예로 팔아넘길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 배신감이 아마 모르긴 해도 요셉에게 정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그 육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심각한 타격을 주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런데 그런 경험이 다시 이 애굽에 와서도 경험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잘 형통하게 잘 가는가 했더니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사건이 발생해요. 얼마나 억울할까요? 여러분, 이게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책에서 그냥 어떤 없는 이야기인데 예화로 꾸며졌겠지가 아니에요. 실제 우리와 같은 삶을 살아간 사람의 인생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죄도 없는데 감옥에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우를 당해보신 적 있으세요? 억울한 누명 같은 거. 또 한 번의 인생에 처절한 경험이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그것 말고 다시 뭔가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석해 줌으로 내 인생이 또 한 번 그 사람의 도움을 얻어서 이 감옥에서 나올 수 있을까를 기대했을 텐데 이 년 동안 또 감옥에 썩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실망감도 또 생겼을 거고, 아마 요셉이 모르긴 해도 정말 사람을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닌가 보다. 내가 정말 하나님께 더 의존하고 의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거기서 굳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봐요. 그런데 그가 드디어 이제 빛을 보게 되고 바로 앞에 나서게 되고 하나님을 인하여서 애굽의 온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들을 낳게 되는데 잊어버림, 그동안의 모든 고난, 고통, 배신감, 모든 것을 잊게 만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를 그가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은 그 이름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을 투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셋이 가인과 아벨 형들의 그 인생을 교훈 삼아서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은 것처럼 그 형들의 인생을 보니까 너무나도 허무한 인생이거든요. 그렇게 별것 아닌, 뭐 그런데 중요한 문제겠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음으로 인해서 가인이 질투하게 되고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그 대가로 가인은 도망치는 신세가 되고, 참 셋이 그 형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사실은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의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허무해요. 아, 나는 내 인생 오직 하나님 앞에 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겨둬야지, 하나님 없이는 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야 라고 해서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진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러니까 이 므낫세라는 이름을 지어서 잊어버림, 모든 것을 잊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는 거죠. 그동안의 고통, 마음고생, 또 뭐 육신의 질병은 질병, 또 배신감, 모든 그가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었던 모든 아픔들을 내려놓기 시작하는 거죠. 그 아들의 이름에서 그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정말로 감사한 부분이 아닐 수 없어요. 두 번째 아들을 낳아요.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해요. 창성케 되리라, 번성케 되리라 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우리가 에브라임이라는 찬양 많이 부르잖아요. 창성케 되리라, 번성하게 되리라, 형통하게 되리라. 이제는 요셉의 인생에 거칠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맡겨두게 되는 거죠. 더더군다나 이 일은 예언된 것이잖아요. 바로의 꿈을 통해서 예언된 것이고 장차 다가올 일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신도 그 하나님의 입을 빌어서 예언한 것이지만, 꿈을 풀어서 해석한 것이지만, 그 상황이 내 앞에 정확히 들어맞고 진행될 때에 아, 우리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이거 느끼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예고한 대로 그 일들이 차곡차곡 일어나고 요셉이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 아, 우리 하나님 틀림이 없으신 분이시구나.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자기의 인생을 궤도 위에 올려놓으셨으니까 이제 내 인생은 형통한 삶이고 창성케 되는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자기의, 자기만을 위한 선언은 아니었어요. 이, 이것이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다면 이 창성케 되는 것들은 자기 민족, 야곱의 아들들, 자기 형제들, 그 가정도 분명히 이 어려운 한때를 보낼 때에 온 천하가 다 몸살을 앓고 있을 때에 애굽으로 몰려드는 그 현실 앞에서 그는 충분히 예상했을 거예요. 나의 형제들, 나의 아버지 어머니도 나에게로 올 것이라고 하는. 그러니 그의 둘째 아들 낳으면서 에브라임 창성케 되리라. 나를 통해서 당신들을 구원해 내시고 또 이 애굽 땅에서 머물면서 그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그 하나님의 큰 그림을 요셉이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셉이 나중에 죽을 때 그래요. 유언을 남기는데 내가 죽고 나서 당신들이 이 땅을 나가게 될 때 내 유골을 파서 그 약속의 땅에다가 묻어달라고 유언을 해요. 얼마나 대단한 유언입니까? 그러니까 알았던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을 향한 그 거대한 꿈을 그가 이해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을 나갈 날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까지 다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셉은 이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자기 민족에 대한 미래, 자기 가족에 대한 미래를 예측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흉년이 들기 시작하고 각, 그, 각 곳에 기근이 들고 애굽 온 땅에 기근이 들고 애굽 백성들도 곡식을 사 먹어야 되고 각국의 모든 백성들이 애굽으로 몰려와서 양식을 구하려고 하는 이 일이 진짜로 벌어지게 된 것이죠. 오십칠 절에 보니까 오십육 절도 그렇고 기근이 심하며 오십칠 절도 온 세상에 심하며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이와 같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왜 자그마한 문제조차도 하나님께 아뢰지 못할까라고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일조차도 기도로 이루어 가시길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사소한 것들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도문의 가르침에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감사가 들어가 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금 하루 먹, 일하고 먹고 누리고 하는 것들이 어찌 보면 우리는 뭐 그 정도야 뭐 당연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아닌가. 내가 그동안 수고하고 땀 흘리고 연금도 나오니까 그 연금 따박따박 받아갖고 살면 되는 것이지. 아니요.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임을 감사로 여기고 그것에 대해서 날마다 감사하고 그러는 것 아니겠어요? 당연히 누리는 게 어디 있어요? 하루아침에라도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다 걷어가실 수 있다니까요. 이 칠 년 흉년을 통해서 우리가 먹고 누리는 거 그거 한순간에 다 걷어가실 수도 있다니까요. 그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루하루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음이 없어야 된다. 다 감사하면서 살아야 될 부분이에요.
그냥 하루 어떻게 지냈는가를 한번 밤에 잠들기 전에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어제 서울을 다녀오는데 집필위원 모임을 갖고 늦게 내려오는데, 야, 제가 깜짝 놀랐어요. 서울의 물가가 그렇게 비싼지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물론 그, 그것이 약간 이렇게 좀 화려, 화려하다고 할까요? 비싼 지역 있잖아요. 뭐 강북, 강남 뭐 이렇게 대표되는 지역들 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비싸더라고요. 뭐 밥값이며 주차비며 할 것 없이. 야, 그래서 아내랑 내려오면서 참 감사하다, 우리. 야, 이렇게 좋은 곳에서 먹고 누리고 있는 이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에 대해서 뼈저리게 <laughs> 경험했다니까요. 그거, 아, 제가 서울에서 오랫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살았었잖아요. 그거 잘 알아요. 근데도 막상 그렇게 그거를 경험하고 나니까 내가 여기서 살고 있는 삶이 불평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 누리고 감사하고 성도들이 또 공개해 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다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더라니까요. 그냥 되게 사소한 것들인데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다 생각해 보니까 야, 정말 감사하구나. 내가 만약에 서울에 살았더라면 야, 정말 힘든 삶을 살았겠구나 하는 생각을 그냥 문득 하게 됐어요. 여러분, 요셉이 그가 이 일을 겪고 나니까, 그리고 애굽의 총리로 세워짐을 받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 아들의 이름에 그것을 딱 새겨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또 내 고통을 잊게 하심, 또 창성케 하심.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도 그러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지나온 인생을 묵상해 보면서 감사할 부분들, 또 앞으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하신지를 아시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